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11월 10일 K리그 국내 축구 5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FC서울 대 울산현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서울은 아직 아챔 엘리트 출전을 포기하지 않았다. 강원에 패하며 주춤하기도 했지만 그 이후 1승 1무를 기록했고 3위를 산술적으로 노릴 만하다. 때문에 홈에서 나서는 이번 경기에서 승리하고 상위권 팀들과의 승점차를 좁히려 할 것이다. 팀의 공격 상황을 이끌 린가드를 중심으로 루카스와 조영욱, 일류첸코 등이 경기 내내 공격적인 운영으로 울산의 골대를 노릴 것이다. 이어서 울산은 지난 라운드에서 강원을 잡고 우승을 확정했다. 주민규와 루빅손의 골이 터지며 이미 원하는 바를 이뤘다. 그러나 주중원정 경기에서 말레이시아 팀인 조호르에 패하며 아챔 16강 진출은 사실상 물 건너갔다. K리그에서는 정상에 등극했지만 우승팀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큰 기복을 보였다. 울산은 이미 우승이 확정됐기에 서울에 비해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다. 주중 말레이시아 원정에서의 경기력도 형편없었던 울산이고 이 경기는 로테이션을 돌릴 가능성이 높다는 점도 감안해야 한다. 홈의 이점을 살릴 수 있고 린가드와 조영욱이 상대 수비를 몰아칠 서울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FC서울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포항 스틸러스 대 김천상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포항은 스플릿 라운드에서 1승도 챙기지 못했다. 동해안 더비 패배를 비롯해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한 상황이다. 그래도 주중 홈경기에서 산둥타이산을 완파하며 아챔 16강 진출을 노리고 있다. 완델손과 오베르단, 조르지 등 브라질 외인 트리오가 골을 터뜨렸고 로테이션도 잘 가동했다. 이 경기에는 주중에 신윤민호와 홍윤상 등이 나설 수 있기에 풀핏으로 김천을 상대한다. 이어서 김천은 수원FC를 잡고 2위를 노리고 있다. 강원전 패배로 인해 4위 팀의 추격을 당했는데 이제 준우승을 향해 가고 있다. 때문에 이번 포항전에서 승리하며 승점 3점을 추가해야 한다. 직전 경기 결승골의 주인공인 모재현을 비롯해 유광현과 김승섭 등이 공격을 주도할 것이고 대표팀에 뽑힌 김봉수가 중원을 이끌 것이다. 김천은 워낙 스쿼드가 탄탄하기에 김경준과 박성욱, 김준호와 김민덕 등이 최근 핵심 로테이션으로 나서고 있다. 그러나 최기훈과 유광현 등 공격수들의 최근 마무리가 아쉽다. 오베르단과 김종우가 중원에서 상대의 침투를 저지하며 경기를 이끌 것이고 조르지와 윤민호가 기회를 해결할 포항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포항 스틸러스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인천FC 대 대전시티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인천은 최근 두 경기에서 승점 4점을 따내며 잔류를 원하고 있다. 전북 원정에서 패하지 않으며 11위와 승점 차를 유지했기에 아직은 승강 플레이오프행이 가능하다. 단 남은 경기를 모두 승리하고 전북과 대구의 추락을 기대해야 한다. 무고사와 제르소 외에 마무리를 해줄 선수들이 부족하긴 하지만 오반석과 김현수 등 베테랑들의 분전 속에 수비가 안정적이기에 막판 뒤집기를 노리고 있다. 이어서 대전은 지금 순위를 유지하면 승강 플레이오프에 나서지 않아도 된다. 때문에 남은 두 경기에서 최대한 승점을 따내야 한다. 이번 원정은 잔류 경쟁팀을 상대하기에 무리하게 라인을 올리진 않을 것인데 최전방에 나설 구택을 제외한 선수들이 확실하게 수비 진영에 위치할 것이고 마사와 윤도영 등이 상대 최후방 수비를 압박할 것이다. 대전은 안톤과 강윤성, 김현우 등이 수비 라인을 두텁게 하며 상대의 공세를 막아내려 할 것이다. 그러나 홈의 이점을 살릴 수 있고 제르소가 특유의 위력적인 돌파를 할 인천을 90분 동안 막아내긴 어렵다. 무고사의 집중력 있는 문전 침투도 있을 인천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인천FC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제주FC 대 광주FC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제주는 최근 4경기에서 3승 1무를 기록하며 잔류를 확정했다. 높은 순위를 노리고 나선 이번 시즌 하위 스플릿으로 추락했지만 그래도 잔류 경쟁을 하지 않아도 된다. 유리 조나탄이 리그 7골에 그치긴 했지만 헤이즈와 안태현이 공격 상황에서 힘이 됐고 지난 대구 원정에서는 김주공의 멀티골이 결정적이었다. 이 경기는 시즌 마지막 홈경기기에 선수들이 잔류와 상관없이 팬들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다. 이어서 광주는 스플릿 라운드에서 승리를 따내지 못했다. 그래도 제주를 제외한 팀 중 가장 잔류 가능성이 높다. 이 경기를 승리하면 바로 잔류가 확정되고 마지막 경기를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 때문에 풀핏의 전력으로 이번 원정에 임할 것이다. 주중에 고베 원정을 소화하긴 했지만 주축 선수들이 로테이션을 돌았고 좋은 몸 상태로 나설 수 있다. 광주가 체력적 부담을 갖고 있긴 하지만 베카와 아산이 이희균 등 해결할 수 있는 선수들이 제주의 수비를 흔들 수 있다. 단 연승 중인 홈의 이점을 누릴 제주고 김건웅과 한종무가 상대의 중원 공세를 저지할 것이기에 상대에게 승점 3점을 내주진 않을 것이다. 이번 경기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북현대 대 대구FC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전북은 K리그 최고의 명문 팀이지만 강등 가능성이 올라가고 있다. 최하위인 인천과 승점 2점 차인데 이 경기를 패하고 인천이 대전을 잡으면 최하위로 추락할 수 있다. 때문에 이번 홈경기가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 주중에 슬랑오르를 상대한 아체미부에서는 로테이션을 가동하며 이 경기에 대한 의지를 드러냈고 티아고 실바와 김진규, 이승우와 문선민 등이 전력을 다할 수 있다. 이어서 대구는 현 순위가 유지되면 승강 플레이오프로 간다. 그러나 9위인 대전과 승점 차가 2점에 불과하기에 남은 두 경기에 따라 잔류도 가능하다. 단 두 경기에서 최소 1승 1무의 성적은 필요하다. 우려스러운 건 팀에서 가장 중요한 선수이자 리그 11골을 기록 중인 세징야가 갈비뼈 부상으로 나올 수 없다는 것인데 바셀루스와 박세진 등이 공격을 이끌어야 한다. 원정 승점이 필요한 대구가 세징야의 공백 속에 확실하게 수비 라인을 내릴 수 있다. 그러나 원정에서 전북 상대로 고전이 예상된다. 김진규와 안드리고, 송민규와 이영재 등이 공격에 기여를 올리며 원정팀 수비를 몰아칠 것이고 실바가 기회를 골로 연결할 전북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전북현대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